안녕하십니까. 법정계라 하면 법관사주라고 할 수가 있죠. 물론 판사 검사를 지칭하는 것도 어, 법관이 맞지만 행정, 사법, 입법까지 포함이 됩니다. 일단 법관이라 하면 모든 그 법 위에, 즉 이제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는 어떤 어, 자체, 국민들이 평등해야 하고 사법권은 생살권이라 하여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권한을 자기 개인 소유인 양 생사권을 남용한다면 본인에게 화가 돌아가게 됩니다. 법을 판단하는 조건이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해야 하고, 판단해야 할 때 어떤 권력에 밀착해서도 안 되고 자기 출세를 위해서 법을 악용한다면 본인 또는 자손까지도 그 화가 돌아가는 것이 우지의 이치입니다. 그러기에 항상 판단을 신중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불의를 보면은 막을 수 있는 양인사를 칼 들고 있기 때문에 즉 자기의 어떤 소신을 절대 굽혀서는 안 되고 그 법 위에서 이제 모든 걸 판단해야 한다는 그 장치가 이제 법관사주인 것입니다. 한번 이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법정계, 법정계라는 자체가 우리가 이제 물수변, 물수변에 이제 물이 가는 길, 가는 길이라 해서 저기 이제 법이 되는 거죠. 법이라 하는 거는 이 물이라는 자체는 항상 뭐 수평을 유지하기 때문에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고 어떠한 조건이 있어도 항상 유지를, 평행, 수평을 유지해야 된다 하는 전제 조건이 걸려 있습니다. 물론 법을 만드는 사람은 국회가 되는 거고, 법을 집행하는 사람은 우리가 이제 행정이 되죠. 법을 관리하는 사람이 이제 사법이 되고, 이 사주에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정기일주 재관계 또는 이제 신앙관왕이 돼야 되죠. 관왕이 있고, 그 다음에 변경성, 그 다음에 수목일주에 수뢰천문, 묘인술, 자, 이 수레천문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남을 도와줘야 되고, 그 묘일술이라는 자체는 뭐냐면 철새개금. 그래서 이제 철새개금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철로 된 자물쇠를 열어준다, 병든 사람 고쳐준다, 억울한 사람 풀어준다 하는 그런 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글자를 갖고 있을 때 이제 되는데, 이거를 이제 무조건 이걸 갖고 있다고 정당하다고 이렇게 보는 보다 정당하고 안 하고는 본인 마음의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우리가 하나의 공직이 돼버리는데, 공직은 결과적으로 사적인 어떤 감정을 가져서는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나중에 최고로 올라가면은 떨어질 때는 자식이 이제 관이 떨어진다 해서 자식을 망치는 꼴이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이 법관이라는 자체는 항상 뭐 청렴, 청렴하다. 청렴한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죠. 여기서 조금의 어떤 그 자기 사적인, 자기의 어떤 개인의 출세를 위해서 활용한다면은 분명히 그거는 죄를 받게 돼 있다 하는 거를 우리가 이 사주 공부를 통해 가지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철색, 뭐 비천농막격, 수옥살, 천라지방, 양인살, 이 자체는 뭐예요? 전부 다가 잘못하면은, 자, 이런 어떤 사주를 갖고 있으면 범죄자도 이런 사주를 갖고 있죠. 우리가 범죄자가 있으면은 군인 경찰이 있고, 경찰이 있으면은 이제 판사 검사가 있고, 검사가 있으면은 이제 형무소가 있는데, 이 범죄자가 없으면은 군인 경찰, 판사, 검사, 형무소가 없다는 얘기와 같죠. 그러면 같이 포함해 가지고 이제 법관 사주가 되는데, 이게 이제 자기의 이제 자리에 있을 때는 우리가 판사 검사를 하더라도 나오면은 범죄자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항상 어 정의에 이제 정의와 이제 싸워야 하고, 또한 어떤 불의를 봤을 때 그거를 물리치는 거는 국민을 뭐예요? 보호하는 어떤 차원이 돼야 돼 한다는 전제 조건이 걸려 있습니다. 이거를 뭐 자기 사적인 부분에서 권력을 갖고 국회의원을 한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는 그 자기 자식이 굉장히 망쳐지는 어떤 꼴이 된다는 것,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그 너무 막 그냥 이 자기의 권력에 대해서 막 집착한다든가 하면은 결국 최종적으로 자식이 이제 손상이 되는 부분이 되니까 이걸 잘 파악을 하고 욕심을 댈 수 있으면은 버리고 조금 더 국민의 자리에 앞서서 정의를 이제 부르짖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